아수스 로그 토르 팔백오십 와트, 커세어 엘엘 예, 여섯 개, 크라켄 칠십이 sleeving 케이블 사용할 거고요. 아, 팔천칠백 보드는 아마 기가 얼어질 거예요. 예, 변경됐을 겁니다. 자, G스킬 트라이던트 그리고 구칠공 프로 antec의 토크 하겠습니다. 아, 아, 아 힘들다. 자, 그러면 이제 케이스 개봉할게요. 보드는 세팅이 끝났어요. 케이스 개봉하겠습니다. 아, 보자. 이 족밥 같은 케이스 보자. 이거 나 한 번도 못 봤거든. 끔찍하게 생겼네 이거 이거. 자, antec의 토크라는 제품입니다. 잠깐 좀. 아, 씨발, 조립해야 돼. <laughs> 아, 조립해야 돼. 씨발이야. 어, 예상을 했는데 진짜 조립해야 돼. 아. 아니 미친, 이게 무슨 과학 상자도 아니고 씨발. <laughs> 예전에 그 달착륙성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거 생각나네요. 예. 이렇게 글라스하고 구속이 있어. 잠깐만 좀 꺼내볼게요. 예. 나 조립해야 될 거라 생각을 했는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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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립 안 해도 돼. 아, 다행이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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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아, 조립일 줄 알았는데 조립 아니다. 아, 아, 씨발. 아, 케이스 진짜. 아, 아, 제 이름이 만원 같습니다.
와, 너무 즐거운 조립이다. 우와하하.
아, 씨발. 아, 족박 같네 이거. 아, 아, 몰라, 버려. 자, antec의 토크라는 제품입니다. 오늘의 할 제품. 자, 일단 앞에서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그 쿠거의 퀀커랑 존나 비슷하게 생겼어. 겉으로만 봤을 때는. 난 그래서 저건 줄 알았어요. 짜, 그 뭐지, 베낀 건 줄 알았어. 근데 뭐 모르겠어요. 퀀커는 나 조립 안 해봐가지고. 그니까 쿠거의 그 퀀커를 베낀 것 같은 느낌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 이 제품 처음에 사진으로만 봤을 때는. 저는 참고로 오늘 실물을 처음 보는데 씨발 족밥같이 생겼네. <laughs> 아, 자, 쿠거의, 아 쿠거의 안텍의 토크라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뭐 구성품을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양면 글라스, 그리고 음, 부속, 그리고 또 여기 부속, 네, 이런 부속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총 구성품이네요. 어, 여기도 한번 까보죠. 건, 건담 대가리 같이 생겼어. 삼십팔만 원짜리 제품이에요. 액세서리가 이렇게 있고, 어, 설명서 있습니다. 설명서, 보증서겠죠, 그죠? 아, A new angle of innovation. 아, high octane concept. 지랄하고 있네 이제 씨발. 자, 하여튼 요 제품 오늘 조립해보죠. 자, 오늘 안텍의 토크입니다. 토크. 음... 아, 미친 케이스 건담 대가리 같이 생겼어 진짜. 그냥 순수하게 그 룩을 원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하여튼 건담 대가리 같이 생겼네요. 인테리어지. 저쪽에도 뜯어야 되나? 족밥같이 생겼네 이거. 아, 이게 족밥같이 생겼어 이거 진짜. 뭐야 진짜. 실화냐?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아, 저 드릴. 택배는 그래서 제가 안 될 것 같다고 얘기했어요. 이거는 그냥 가지러 오시라고 했어요. 가지러 오시라고 했어요. 퀵도 안 될 것 같다고 가지러 오시라고 했어요. 원래 이게 저번 주에 나갔어야 됐는데 그래가지고 이번 주로 제가 날짜를 변경했어요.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도, 보여드리고도 싶었고. 아, 솔직히 나는 이거 할 일, 내, 내 인생에 내가 이걸 할 일이 있을 거라 생각 못했다. 그리고 솔직한 말로 나는 이거 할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진짜 안 할 줄 알았습니다. 솔직히 이 케이스. 나는 이 케이스를 할 일이 없을 줄 알았어. 자, 이렇게 해서 분해를 했습니다. 자, 이 케이스는 어, 오픈 케이스라고 보시면 돼요. 오픈 케이스. 네, 오픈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늘 빌드는 이제 아, 전면 샌드위치, 전면 샌드위치하고 상단에 엘엘 세 개, 그래서 총 엘엘을 여섯 개를 빌드하겠습니다. 여섯 개를 빌드를 하고, 에, 엘이디를 사방에 도배를 해서 예, 이렇게 멋진 놈이 되도록, 예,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 아 이분 같은 경우는 순수하게 감성이 목적이십니다. 예, 순수하게 딸쟁이다. 예, 순딸, 순딸, 예, 순딸. 아이 진짜. 전면 샌드위치 세팅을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뭐 어떤 제품을 고르든 뭐 제가 봤을 때는 만족할 만한 느낌일 가능성이 높고요. 그래서 뭘 하더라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개인적으로는.
빡세게 정리를 했는데 어, 엄청 만족스러운 건 아닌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작업했습니다. 이렇게 작업했습니다. 그럼 제가 봤을 때는 제가 할 수 있는 선 정리는 이게 최선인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생각보다 그래도 깔끔하게 한 것 같거든요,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뭐 이렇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앞에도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작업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밑에 선을 밑에 잘 꾸겨 넣었어요. 그래서 어, 그 생각보다 티가 많이 안 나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결과물 자체가 그렇게 나쁘지 않죠, 그죠? 일단 켜볼까요, 이제? 화면 들어옵니다.
상당히 결과물이 뭐 괜찮죠, 그죠? 여기 엘이디 안 도는 게 좀 아쉽네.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이 진행이 됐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오늘 대미를 장식할 이제 마지막 조립을 해야겠죠, 그죠? 예. 우리 건담 대가리 조립해야지.
바로 왔습니다. 이천칠십 괜찮죠?
잠깐만요. 나머지 하나 어디다 넣어야 돼, 이거? 얘가 지금 어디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가렸나? 이쪽인가 설마? 아이씨, 실화냐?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족밥 됐다 이거. 아, 씨발, 작업 다 했는데. 아, 족같네. <laughs> 아, 진짜. 아, 씨발. 아, 존나 짜증나네요. 아, 다 했다. 이렇게 작업이 끝났습니다. 잘 보셨죠, 그죠? 뭐 이 제품의 발열을 솔직히 볼 수가 없어서 지금, 왜냐면 지금 뭐 여기서는 지금 사양이 그렇게 높지 않아서 K, K가 아니어서. 자, 어때요? 마음에 듭니까?
아마 그 고객님이 원하시던 그런 느낌일 거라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는 그 보드 같은 경우는 어 여기 그 고객님이 이제 제, Z보드 원하신 게 아니어서 아 그 프로그램 깔아야 돼 그런 거는. 그래서 제가 어쨌든 요걸로 하는 이 보드로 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엘이디가 좀 더 추가가 됐죠.
아이고난트 시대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기 토르, 토르 팔십일 와트 지금 뜨, 뜨네요. 그죠? 그리고 엘엘텐 여섯 개로 해서 네, 엘이디도 나오고. 하여튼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일단 얘는 케이스 자체가 인테리어예요. 기본적으로 이백은 넘은 것 같은데? 어, 이백은 넘은 것 같아요. 이백 한 오십 넘을 것 같은데? 아, 라디에이터 옆쪽에 스트립 바 넣으면 이쁠 것 같다고요? 어, 스트립 바, 아, 이렇게 해서, 어. 하여튼 뭐 이렇게 해서 작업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요거 올려가지고 또 계속 해볼게요. 자, 끝났습니다. 씨피유 점수가 소폭 낮게 나왔는데, 근데? 아유. 자, 끝났습니다. 예, 그래픽 스코어 이만 이천, 아, 오백구십이, 천팔십이고요. 씨피유 만 칠천육백구십, 팔천칠백인데 지금 점수가 소폭 낮게 나왔어요. 근데 뭐 제가 봤을 때는 편차로 생각됩니다. 그래픽 칠십이 도, 그리고 씨피유는 오십구 도. 스로틀은 아니죠, 그죠? 자, 일단 오늘 antec의 Torque를 작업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지금 현재 사양이 뭐 엄청나게 높은 편이 아니라서 어, 사실 발열을 본다거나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의미가 없고요. 네, 다만 이제 요런 제품은 기본적으로 오픈형 케이스이기 때문에 발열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리할 가능성이 높아요. 다만 이제 문제가 있는 게 먼지가 많이 들어갈 거예요. 당연히 오픈형 케이스니까요. 대신에 이제 그 에어스프레이 같은 걸 사용하시면 먼지를 터는 데는 뭐 크게 문제가 없을 거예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제 요런 케이스는 가격대가 상당히 비싸고, 예, 그리고 조립할 때 좀 많이 빡세요. 예, 제가 오늘 조립하는 거 보셨겠지만, 예, 조립하는 게 상당히 빡셉니다. 예, 그죠? 제가 오늘 그 하는 것만 봐도, 예, 아까 보드 해체하는 거 봤죠? 예, 막판에 그거 하나 엿먹어가지고 그런 것처럼 뭐 설명서에는 그다지 그런 배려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처음 조립해 보시면 상당히 애를 먹을 수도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요런 케이스를 구매하셔야 되는 분들은 아까 제가 도, 제가 언급했지만 어, 언급했지만 그 사업을 이제 막 시작하면서 그 자신의 가게나 이런 거에 대한 심볼, 그러니까 상징성이 있는 무언가가 필요하신 분들이 구매를 해서 인테리어용으로 활용하시거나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게임 칠공삼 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요런 제품들은 되게 겉 이미지 자체가 굉장히 강렬하잖아요. 이걸 누가 컴퓨터라고 생각합니까? 이 가게 뭐지 씨발 이런 생각 들죠. 예, 하여튼 그런 느낌으로 쓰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진짜 인테리어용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구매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것과 유사한 제품은 이제 뭐, 어, 쿠거의 퀀커라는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저기 딥쿨의 쿼드 스텔라, 그리고 트라이 스텔라, 그런 제품들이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특, 굉장히 그 겉 이미지로 강렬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제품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조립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일반적인 케이스와는 좀 달랐지만 생각보다 재밌게 조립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뭐 이제 K 버전을 채용했을 경우에는 실제로 어떤 결과가 도출될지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뭐 오픈형 케이스니까 괜찮겠죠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오늘 해본 제품, 어, 안텍의 토크 제품이고요. 가격은 삼십팔만 원대, 솔직히 말해서 가격이 장렬이에요. 다만 이제 겉에 보이는 이 외관상으로 봤을 때는 사실 제품 자체가 쌀 수가 없는 제품이에요. 이런 거 다 그 일일이 다 제작했을 그걸 생각하면 어, 단가가 이제 아, 사실 그렇게 맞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뭐 이걸 파는 입장에서도 그렇게 이득 본다는 느낌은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을 원하시면 구매를 고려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립을 했을 때 이미지 자체는 괜찮은 것 같네요. 자, 안텍의 토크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진짜 우리 딸쟁이들 구독 좀 안 누를 거야 정말. 눌러줘 좀 팍팍. 고맙습니다.